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 쇼핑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얼마 전부터 막 무신사 프라이데이다, 더블유 컨셉 프라이데이다, 브랜드에서나 아니면 쇼핑몰에서도 되게 행사를 많이 해가지고 그 시기를 맞춰서 어, 영상도 찍고 저도 조금 저렴하게 다양한 곳에서 쇼핑도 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둘러보고 쇼핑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늦어졌어요. 저는 원래 제가 갖고 싶었던 물건이 세일을 하면 그때 구입을 하는 편이고 세일 기간이라고 해서 막 많이 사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연말 행사나 세일이랑 무관하게 제가 갖고 싶었던 그런 물건들을 차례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사이트를 크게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제품은 이 보다나에서 나온 트리플 플로우 물결 고데기예요. 어, 이거는 사실 제가 구입을 했는데요. <laughs> 이제 아직 배송을 받아보진 않아가지고 먼저 wishlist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히피펌을 했었어요. 컬이 많은 파마가 제가 조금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그 파마가 또 하고 싶은데 근데 그 파마를 하면 다시 또 생머리로 돌아오고 싶을 거란 말이죠. 저는 평소에도 원래 고데기를 자주 하기 때문에 이런 물결 고데기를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보다나에서 이렇게 무신사 한정으로 러스티 레몬 컬러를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컬러로 구입을 했습니다. 굵직한 컬을 연출해주는 게 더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사십 밀리리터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건 제가 한번 고데기 연출 몇 번 연습해보고 영상으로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짠! 제가 이런 머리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다음은 바로 의류로 넘어와서 제가 좋아하는 메이비 베이비로 넘어왔습니다. 올해 이 떡볶이 코트, 더플 코트가 되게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 코트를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먼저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게 약간 완전 롱한 기장은 아니고 무릎 정도까지 오는 미디 기장의 코트인데 소재가 그냥 평범한 그런 울 소재 같은 게 아니고 이거는 약간 부클 소재처럼 약간 몽실몽실하게 돼 있어가지고 귀여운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또 입어, 입으면은 엄청 화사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아무래도 어, 유행을 타기는 하지만 그래도 베이직한 색상이고 그래서 조금 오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가격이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십사만 원? 코트인데 십사만 원이면 진짜 저렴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원단이 폴리 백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폴리가 백 퍼센트면 원단이 엄청 막 고급스러운 소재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민을 하면서도 다른 코트를 또 찾아봤는데 언더비의 더플 코트예요. 요거는 이십칠만 오천 원으로 아까 메이비 베이비보다는 조금, 어, 가격대가 있는 편이죠.
색상은 이렇게 베이지랑 블랙 색상 두 가지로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 아까 그 메이비 베이비는 다른 뭐 단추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도 다 흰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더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살짝 이제 베이지 톤이 섞여 있다 보니까 약간 더 차분한 느낌? 차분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이것도 그냥 평범한 울 소재라기보다는 살짝 몽실몽실한 그런 촉감이 들어가 있는 소재거든요. 이거는 울 팔십에 알파카 십에 나일론 십 이렇게 조금 혼방된 소재예요. 조금 더 고급진 원단이 맞는 것 같아서 아마 구입을 한다면 이걸로 구입을 하지 않을까 하고 있어요. 근데 또 제가 한 가지 고민되는 거는 제가 베이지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차라리 진한 브라운이면 모를까 베이지를 입으면 살짝 얼굴이 칙칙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조금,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저렴한 코트를 사서 한 철 정도 입, 입을 것인가 아니면은 조금 더 소재가 좋은 코트를 살 것인가 요거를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떡볶이 코트를 찾아보다가 제가 요런 코트를 발견을 했는데요. 마론 에디션의 앤티크 블루 부클 하프 코트입니다. 제가 부클 소재에 조금 빠져있나 봐요. 그래서 보여드리는 코트마다 다 부클 소재인데 어, 요거는 하프 기장의 짧은 길이의 코트입니다. 짠! 버튼을 바로 잠그는 게 아니라 포인트 될 수 있게 이렇게 코트 원단이 한 장씩 덧대어져 있는 코트예요. 이 버튼 디테일도 너무 귀엽지만 이 코트 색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겨울에는 기본 색상 코트에 이너나 액세서리로 조금 다양하게 연출을 해줄 수도 있지만 이런 컬러감이 있는 코트를 한 한두 개 정도 가지고 있으면 옷이 진짜 많아 보이거든요. 스카이블루 색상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언더비로 돌아와서 이 언더비의 코트 라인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코트들도 조금 구경을 하다가 이 핸드메이드 코트가 예뻐가지고 이것도 살짝 고민을 하고 있어요. 기본 디자인이에요. 완전 기본 디자인인데 이게 색상이 네이비랑 카멜 색상으로 출시가 됐거든요. 근데 제가 네이비 색상 코트는 없는데 네이비 색상 코트도 하나 정도 있으면 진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이비는 아니지만 이렇게 보시면 실루엣이 이렇게 딱 각지거나 뭔가 그러지 않고 이렇게 차르륵 흐르는 느낌의 이런 코트여가지고 뭔가 어, 캐주얼한 거를 저는 좋아하잖아요. 근데 캐주얼한 느낌에 이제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 이런 거를 조금 더해줄 수 있는 코트인 것 같아가지고 어, 요거는 아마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이니까.
그리고 언더비에서 이런 바지도 하나를 봤는데요. 제가 또 핀턱 포인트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핀턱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바지는 슬랙스나 면바지에는 핀턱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데님 팬츠에는 핀턱 포인트 들어가 있는 게 보기가 힘들거든요. 언더비 메이드로 이렇게 핀턱이 들어간 데님 팬츠가 나왔는데 물 빠짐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와이드한 핏이다 보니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로브 스토어에서 얼마 전에 이제 겨울 시즌 상품들이 새롭게 나왔는데 짠! 진짜 예쁘죠? 그로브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이 브랜드 로고도 너무 귀엽고 올해 약간 트렌드한 컬러 중에 하나가 이렇게 쨍한 블루인 것 같아요. 이런 블루 색상의 니트도 예쁜 것 같아요. 꽈배기가 전체적으로 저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어깨 부분이랑 팔 부분에 포인트로 꽈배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진짜 화사하게 한번 연출하고 싶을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살짝 아쉬운 점이 저는 브이넥을 그렇게 선호를 하진 않거든요. 아마 라운드였으면 제가 구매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아쉬움이 남는 그런 니트예요. 제가 구매하고 싶은 거는 요 집업인데 이게 지금 품절됐어요. 그래서 지금 못 사고 재입고 알림 에스엠에스를 저한테 보내놓은 상태입니다. 외투인데 살짝 크롭한 기장의 외투예요. 이렇게 뽀글이 소재로 되어 있는 이런 잠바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카라에도 살짝 이렇게 포인트 되는 색상들이 있고 이렇게 하늘 색깔도 있기는 한데 저는 이거 블랙 색상, 블랙 색상 너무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가격도 이게 외투인데도 불구하고 십만 원대거든요. 정가 주고 산다고 해도 그렇게 비싼 금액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빨리 플러스 풀렸으면 좋겠다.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이제 이런 크리스마스 느낌의 약간 이런 패턴이 들어가 있는 니트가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중에서 제 눈에 제일 예뻤던 게 시아주의 니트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브라운 색상이랑 네이비 색상이랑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네이비 색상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았어요. 네이비 색상에 레드랑 이렇게 옐로우 포인트가 들어가서 하나만으로 포인트가 돼주는 그런 옷인데요. 기장감은 이렇게 짧지 않고 아주 폭닥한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안에다가 막 껴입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니트고요. 이게 살짝 가격이 조금 예쁘기는 한데 삼십일만 원이에요. 브랜드 니트인데 또 외투인 걸 생각을 하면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코트보다도 가격대가 있어가지고 아, 요거는 어, 내 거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른 약간 연말 느낌의 니트들도 찾아봤거든요. 피터앤 웬디의 가디건입니다. 피터앤 웬디는 제가 얼마 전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쇼핑몰인데요. 되게 귀여운데 여성스러운 그런 예쁜 스타일들의 옷을 많이 업데이트를 하시더라고요. 보시면 이게 후드로 제작이 돼 있어요. 귀엽게 사슴 두 마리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크지는 않고 약간 핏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우터보다는 이너로 많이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옷들도 살짝 보여드리면 제가 약간 편안한 맨투맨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top 상의, 상의 탭에 들어가면 상의에 다 이렇게 맨투맨들이 딱 있거든요. 근데 이거 세 개 다 사고 싶어요. 너무 예뻐요. 특히 이런 핑크? 이런 핑크 색감도 너무 예쁜 것 같고 너무 예쁘죠? 핑크 색감. 요 맨투맨, 요 하늘색, 제가 이런 하늘색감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머, 요 자주색도 있네. 요 하늘색이랑 노란색이 배색이 된 요 맨투맨도 너무 귀엽네요. 이런 하늘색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예쁜데? 요 노란색이랑 요 하늘색이랑 조합도 너무 예쁘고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런 패턴이 있는 가디건들은 주로 빨간색이나 조금 원색을 많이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조금 부담스럽다 싶으면 이런 네이비 색감으로 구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프롬비기닝의 캐롤 노르딕 니트 후드 집업입니다. 그레이 색상의 니트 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속안에 꼭 블라우스를 이렇게 입지 않아도 안에다가 그냥 티셔츠만 입어도 되게 귀여운 스타일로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겨울이지만 지금 날씨가 엄청 춥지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니트 반바지에 요즘에 유행하는 것처럼 긴 양말을 신어도 좋을 것 같고 요즘에 그 워머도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워머랑 같이 연출을 해줘도 귀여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예뻐가지고 저장을 해놨는데 그래서 부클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살짝 퐁신퐁신한 이런 소재감의 니트인데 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넥으로 연출을 해줘도 되고 살짝 목까지 올라오는 이런 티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예쁠 것 같아요. 겨울에는 약간 의류도 중요한데 액세서리를 정말 풀 장착할 수 있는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액세서리류도 진짜 많이 <laughs> 구경을 했는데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첫 번째는 아브라함 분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진짜 다양한 패턴이랑 다양한 색상의 머플러들이 있는데요. 그중에 저는 요 로얄 스튜어트 색상 레드 색상의 타탄 체크 패턴인데 이게 기본이면서도 되게 튀는 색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체크 목도리를 갖고 있기는 한데 네이비 색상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레드 색감도 하나 있으면은 겨울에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가 있고 오십 센티미터가 있어요. 원래 저는 머플러는 무조건 긴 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후기를 찾아보니까 다 이십오 센티미터를 구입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또 착용샷이 다 예뻐가지고 이십오 센티미터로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외투 겉에 숄처럼 걸쳐줘도 예쁘고 이렇게 너무 너무 풍성하지도 않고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목 부분만 딱 따뜻하게 감싸줄 수 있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이것도 예쁜 것 같더라고요. 다음도 이제 머플러인데요. 시엔느입니다. 시엔느에서 머플러가 이번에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 베이지 색상이랑 이런 스카이 블루 색상이 나왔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특히 저 스카이 블루 색상이 너무 예뻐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얼마 전에 약간 블루톤의 니트를 구입을 해가지고 아마 구입을 하면은 저는 아이보리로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이보리 색감도 되게 예뻐요. 제가 요즘에 푹 빠진 약간 몽글몽글한 그런 소재감이고요. 이런 기본 색감 머플러도 하나쯤 소장하면 정말 잘 사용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아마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올해에 이렇게 레그 워머가 진짜 엄청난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레그 워머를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봤는데 락피쉬 웨더웨어 여기를 가장 무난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색상이 이렇게 아이보리랑 차콜 그리고 블랙 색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살짝 밝은 그레이 색상을 갖고 싶어가지고 지그재그에도 막 검색해가지고 찾아봐서 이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트렌디 어패럴의 골지 레그 워머. 어, 엄청 벙벙한 레그 워머가 있고 이렇게 딱 맞는 레그 워머가 있잖아요. 이거는 딱 뭔가 이렇게 핏이 되면서 주름도 이렇게 예쁘게 연출이 되는 것 같고 요게 요 레그 워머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레이 색상이랑 아이보리 색상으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아, 만약에 도전했다가 그레이만 살까? 일단 제가 그레이 색상의 레그 워머를 음, 고민이네. 이거 조금만 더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레그 워머랑 같이 이 어그가 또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 있잖아요. 어그 중에서도 되게 짧은 숏 길이의 요 어그가 되게 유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올해 어그를 벌써 두 개를 샀어요. 그 어그 슬리퍼를 두 가지 색상을 샀고 작년에 구매해서 가지고 있는 요거보다 조금 긴 기장의, 긴 기장의 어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접으면 또 털이 바깥으로 나오는 미니 길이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뭐 나는 뭐 안 사도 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꾸 아른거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한번 그냥 가지고 왔는데 아마 구입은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글러브인데요. 러브 디자인 컴퍼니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장갑인데 이게 이렇게 양면이에요. 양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린으로도 연출이 가능하고 뒤집어서 그레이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소재도 알파카 소재래요. 그래서 엄청 따뜻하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이런 라벨에도 이렇게 양이 이렇게 귀엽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고 너무 귀여워. 여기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구만 팔천 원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인스턴트 펑크, 요거는 이미 가을 시즌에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디자인일 것 같은데 미니백이에요. 제가 전에 쇼룸 투어 브이로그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사람이 들었을 때 요 정도 <laughs> 사이즈입니다. 진짜 작고 진짜 귀엽고 인스턴트 펑크 라벨이 포인트가 돼줘가지고 너무 예쁜 그런 가방이에요. 근데 그때 제가 쇼룸 갔을 때는 요 핑크 색상만 있었고 블랙 색상은 없어가지고 못 봤는데 이 블랙 색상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어, 가지고 왔어요. 근데 또 가방은 제가 안 사기로 마음을 먹었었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laughs> 인스턴트 펑크까지 제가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은 여기까지인데요. 저의 wishlist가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겨울 시즌 맞아서 예쁜 아이템이 있다, 그리고 또 제가 유행하는 게 있는데 제가 놓친 게 있다 그러면은 한번 얘기해 주시면은 그런 것도 한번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